자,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물리2 문제 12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평면하고 나란하게 AB가 고정돼서 정지해 있었다고 되어 있고, 그다음 가운데 사이에 실을 끊어서 단진동 운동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힘의 평형과 단진동의 의미를 알고 있느냐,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문제를 풀려면 물체 작용하는 힘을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A에 작용하는 중력, B에 작용하는 중력, 그다음 실의 장력을 FA와 FB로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되고 둘 사이에 장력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각도가 요것이 세타 A, 요것이 좀 작은데 세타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힘의 평형식을 있는 대로 한번 되는 대로 한번 써봅시다. 먼저 요거 두 개 힘이 같죠. 그럼 이 각각에 대해서 힘의 평형을 써보면 요 FA의 요 성분하고 이게 같고, 이건 이거 같고, 이거는 다시 이거의 요 성분과 같다. 따라서 FA의 수평 성분과 FB의 수평 성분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걸 식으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FA의 FA 사인의 세타 A는 FB의 사인의 세타 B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고, 자, 그럼 수직 성분은 F의 코사인 성분들이겠죠, 그죠? 그래서 FA의 코사인 세타 A는 중력과 같고, 마찬가지로 FB의 코사인 세타 B 역시 B에 작용하는 중력과 같다. 이렇게 힘의 평형식을 세 개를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죠? 됐습니다. 자, 그럼 기역 보면 질량을 물어보고 있는데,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문제에서 보면 세타 A하고 세타 B의 크기의 관계가 나와 있습니다. 누가 더 큽니까? A가 더 크다. 따라서 요 값이 요 값보다 더 크다. 그러면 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FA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더 작아야 된다. 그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이 각도가 A가 더 크니까 코사인 값들을 비교하면 각도가 작은 코사인 더 크죠? 그럼 얘가 더 크다. 그 B가 작은데 얘가 더 크다. 코사인 세타 B는 더 크다. 따라서 FA도 FB하고 비교하면 얘는 작고 얘는 작고 얘는 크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관계에서 MA하고 MB의 관계를 비교해 보면, 그죠? 좌변은 동시에 작고 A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FA도 작고 코사인 세타 A도 작고 B 같은 경우에는 F도 크고 코사인 세타 B도 더 크고, 따라서 MA보다 우리가 B의 질량이 더 큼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A가 B보다 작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죠. 단진동의 주기를 물어보고 있는데, 단진동의 주기는 식이, 단진동식을 풀어보면 주기 T는 2파이 루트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자, 그럼 결국 요 실의 길이가 이제 유용한데, 오른쪽에 보면 다 풀어졌을 때 그림을 그려놨죠. 여기 각도가 높이가 같은데 각도가 이렇게 벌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얘가 더 길죠. 그죠? 따라서 LA가 LB보다 더 크다. 따라서 주기는 A가 B보다 더 크다라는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단진동 운동을 하는 동안 최대 속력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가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여기 있다가 이렇게 내려올 때 이 장력은 운동 방향에 90도로 작용하니까 일하지 않죠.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따라서 얘의 처음 상태 내려온 길이를 HA, 얘 내려온 길이를 HB라고 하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낙하한 임마의 속력을 VA, 임마의 속력을 VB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감소한 중력 위치 에너지, 그 다음에 늘어난 운동 에너지의 값은 0이다. 이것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죠. 그럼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알 수 있죠. 질량과 무관하게 최하점에서의 속력은, 최하점의 속력 V는 어떻게 정의된다? 루트의 GH, 2GH. 마치 자유낙하하고 마찬가지죠. 그죠? 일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H가 크면 클수록 차점의 속력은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따라서 낙하거리 HA가 HB보다 크죠. 따라서 차점에서 VA가 VB보다 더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죠. 정답은 5번입니다. 이상입니다.